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사사콜콜 31화로 찾아왔습니다. 저희 사회복지사의 힐링 포인트로 찾아왔었는데 그때는 MBTI F이신 분들과 만나봤어요. 오늘은 또 제가 T인 분들을 세 분을 모셔봤습니다. <laughs> T인 분들 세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먼저 자기소개를 들어볼까 해요. 닉네임이랑 지금 현재 어느 팀에서 일하고 있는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저는 빼기 사회복지사라고 하고요. 사례관리팀에서 일하고 있고 근무한 지는 이제 딱 5년 됐습니다.
근무한 거는 안 여쭤봤어요, 아직.
아,
<laughs>
죄송해요. 긴장해서. 예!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지역사회 조직팀 비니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운영기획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제로라고 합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<laughs>
저는 그러면 5년 3일 됐고요. MBTI는 ENTP입니다. 독창적인 게 좀 과한 스타일? 약간
<laughs> 그러면 오늘도 이렇게 독창적인 답변 기대할게요.
제 얼굴부터 독창적이잖아요. <laughs>
<laughs>
네, 저는 1년 7개월 차 이제 근무를 하고 있고요. MBTI는 ENTJ입니다. 대담한 통솔자 이렇게 키워드가 있더라고요. 입사 전에는 <laughs> 사실 T 비율이 굉장히 높았는데 입사를 하고 나서 F화가 된 것 같아요. 그래서
하지만 내 진짜 모습은 T다.
본질은 T다. <laughs>
<laughs>
네, 저는 14년 3개월의 연차이고요. 제 MBTI는 ESTJ입니다. TJ 성향이 좀 있어서 약간 계획적인 걸 되게 좋아해요. 시작한 일은 좀 끝까지 다 하는 편이긴 해요. 조금 더 논리적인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이제 사례관리팀 직원이다 보니까 상담을 할 일이 많은데 상담을 하다 보면 어쨌든 힘든 이야기도 있고 슬픈 이야기도 있고 그 이야기들에 대해서 사실 이제 공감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지금은 사실 그것 자체가 중요하다기보다는 지금 이 순간 나랑 상담을 하고 있는 분들이 어떤 마음으로 나한테 이 얘기를 하고 나한테는 좀 어떤 반응을 원할까 이런 쪽으로 좀 생각을 하면서 정말 그냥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서로의 감정을 교류하는 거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노력을 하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한 스트레스가 조금은 줄어든 것 같아요.
그래서 목표를 딱 설정을 했는데 그 목표를 제가 도달하지 못했을 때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실적을 미달성했을 때, 그러면은 굉장히 조금 <laughs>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. 그리고 좀 제가 납득하지 못한 상황이 좀 발생을 했는데 뭐 뾰족한 해결 방안이나 이런 게 안 보일 수 있잖아요. 그러면 좀 막막하게 느껴지고, 그래서 상급자분들 그리고 동료 슈퍼비전을 좀 통해서 상의도 하고 또 그런 과정에서 지지도 받고 또 명확한 해결 방안이나 이런 거를 같이 탐색을 하는 그런 과정에서 좀 해결이 됐던 것 같아요.
음. 음.
스트레스를 받을 때는 제 업무 특성상 갑작스럽게 뭐 지자체, 구청이라든지 이런 데서 요청하는 자료들이 많아요.
음.
근데 보통 시간을 많이 주지는 않거든요.
음. 아.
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계획해 놓은 일들이 있으니까 그것들을 다 제끼고 또 그걸 해야 되거든요.
음.
네, 그럴 때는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시간이 지나면 어느 정도 괜찮아지고 괜찮아지고 이게 반복되다 보니까 네, 그런 스킬이 좀 생긴 것 같습니다.
음. 그 14년의 연차에서 나오는.
아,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
저는 마크툽의 오늘도 빛나는 너에게라는 노래를 좋아합니다.
어.
발라드면서 사랑 노래면서 어둡지 않은 분위기의 노래가 많지 않은데 그것들을 다 이제 담아낸.
<laughs> 어. 사랑꾼이시네요.
아, 저 결혼했다니까요.
<laughs>
아, 저는 치킨 엄청 좋아해요.
그러면 스트레스 받을 때 무조건 치킨.
저 일주일 내내도 먹을 수 있어요.
<laughs>
크리스토퍼 놀란 감독 영화를 전부 다 좀 좋아하긴 하는데 그 중에 좀 기억에 남는 건 테넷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음.
니체라는 사람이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강하게 만들 뿐이다 이런 얘기를 했대요. 저는 그 문구를 좀 좋아합니다.
어. 그럼 평상시에도 나를 죽이지 못하는 <laughs> 고통은 이렇게 외우고 계신.
저는 하루하루 저를 망치질하면서 살아요. <laughs>
요새 진짜 정말로 제가 자주 듣는 게 루시라는 밴드의 노하우라는 곡이 있어요.
노하우. 어.
네, 저는 노래를 들을 때 가사도 좀 많이 보거든요.
음.
근데 그 노래 가사가 좀 동기부여가 되는 가사라서 저는 진짜 자타공인 민트초코 진짜 덕후예요.
<laughs> 민초파였어요?
민초를 한 입 하는 순간 그냥 싹 스트레스가 사라진다. <laughs> 힐링 영화는 빅피쉬라는 그 팀 버튼 감독 작품이 있어요.
음.
가족끼리 같이 보고 또 친구끼리 같이 보고 하면 좋을 영화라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.
음.
로버트 콜리어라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책이 아마 성공의 법칙 이랬던 것 같은데 그분이 하신 말씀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그 문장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성공은 매일 부단하게 반복된 작은 노력의 합산이다 라는 문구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매일매일 조금씩이라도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조금씩이라도 노력을 하면은 결국에 내가 원하던 목표에 도달하고 또 성공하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좀 항상 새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음.
저는 스트레스 상황에서 듣는 음악은 퀸, 네, Don't Stop Me Now라는 노래를 되게 좋아하는데 되게 좀 시끄럽거든요.
음. 퀸. 어. 아,
그래서 그냥 조금 볼륨 크게 틀어놓고 뭐 출퇴근하면서 듣거나.
네. 춤도 있나요?
아, 춤은 없어요.
아, 춤은 댄스는 안 하세요?
락입니다. 락입니다.
<laughs> 그럼 약간 머리 흔들면서 오시는 거예요?
아니요, 아니요.
출근 <laughs> 아니에요?
절대 아니에요. 저는 고기 진짜 좋아해요.
음. 어.
그래서 스트레스 받으면 당장에 삼겹살 구우러 집으로 달려갑니다.
음. 어,
저는 어바웃 타임.
어바웃 타임.
네.
이유가 뭐예요?
제가 그 여배우를 좋아해요. 레이첼 맥아담스라는 그 배우를 좋아하기도 하고 뭔가 인생을 여행에 비유한 표현 자체도 되게 좋았어요.
어, 네. 음.
그 마크툽이라는 표현이 있어요.
마크2.
네네.
음.
이게 뭐냐면 저는 그 연금술사라는 책을 예전에 봤거든요. 되게 오래됐는데 거기 나온 표현 중에 하나인데 이게 어차피 그렇게 될 일이었다 뭐 이런 뜻이에요.
어. 음.
그냥 해석을 하면.
음.
그래서 저는 어떤 결과에 뭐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뭐 되게 다양하잖아요.
그쵸.
그럴 때 그냥 이 표현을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냥
저는 요즘 포켓몬고 하는데 좀 많이 좋은 것 같아요.
음.
같이 돌아다니면서 그래서 보면서 산책도 하고 그 또 잡았을 때 성취감도 있고 목표의식도 있고 그래서 좀 많이 좋지 않나 이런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어. 어.
제가 소품샵 이런 거 구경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.
음.
그래서 그런 데서 스티커나 좀 그런 걸 사가지고 제가 또 다이어리를 적거든요.
음.
다꾸라고 하죠.
어.
그래서 그런 거에 조금 붙이고 그날 그날 있었던 거 조금 기록해보려고 하고, 그리고 1년 뒤, 2년 뒤에 딱 돌아봤을 때 아, 내가 이 당시에 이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.
음. 음.
그런 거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
음.
힐링 장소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소품샵 이런 거 구경하는 걸 좋아해요.
음. 네.
그래서 소품샵? 그리고 또 동네 서점 이런 데 잘 돼 있어가지고 도서관도 또 많이 가기도 하거든요.
음.
저희 동네 도서관.
음. 네.
그리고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광화문에 교보문고를 되게 크잖아요.
음.
그런데 가서 거기 다꾸용품 이런 것도 있거든요. 그것도 구경하고 책도 읽고 또 다른 사람들 구경도 하고 이러면서 하면 좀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.
어. 음. 좋다.
저는 농구 하는 거 좋아하고 스키 타는 거 되게 좋아해요.
네. 어.
겨울에.
스키.
저는 이제 매년 가는 데가 제주도예요.
매년.
거기에서 느껴지는 분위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음.
그냥 거기만 가면 뭔가 되게 자유로운 느낌이 들어요.
음.
저는 제 취미처럼 포켓몬고 해보는 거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.
어.
이게 보통 그냥 뭐 걷자 이러면 사실 쉽지 않은데 포켓몬 잡으러 걷게 되면 좀 동기도 되고 그런 것 같아요.
네. 어.
그러니까 외부적으로 좀 발산을 하려면은 좀 이런 데 가서 구경도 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고, 영화를 보면서 영화 속에도 사실 다양한 사람들의 이제 삶이 있잖아요.
음. 그럼요.
그런 거 보면서 다른 생각도 좀 해보고.
사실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거는 아니고 그냥 많이 내려놓으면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뭔가 결과 이런 거에 집착하지 말고 그냥 편하게, 물론 뭐 욕심을 가지지 말자 뭐 이런 거는 아니고 그냥 뭔가 조금 더 여유 있고 그냥 그렇게 될 거였으니까 그렇게 될 수도 있다.
내려놔라. 네.
그냥 그렇게 편하게 생각하면 스트레스를 그나마 조금 더 덜 받고 해소가 되고 그러지 않을까.
그런데도 막 스트레스 너무 쌓이면요?
어쩔 수 없어요. 받으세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<laughs> 그러면 제 추천 방법은 견뎌인 걸로.
아, 견뎌야죠.
<laughs>
견디다 보면 어떻게 됩니다.
전 어쨌든 이제 극T의 대표로서 또 나왔다 보니까 이제 흔히 밈처럼 이제 T들은 이렇게 냉혹하고 냉혈하고 이렇게 뭔가 감정의 미동도 없고 상처도 잘 안 받을 것 같고 좀 이런 이미지도 좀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게 아니다라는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어서 마음은 여림.
상처 잘 안 받으시잖아요.
지금 받았어요.
<laughs> 아니, 상처.
넌 할 수 있다. <laughs> 내가 나를 사랑해야지만 또 성장하고 또 힐링도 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걸 보시는 분들도 난 할 수 있다 이런 마음 가지고 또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
뭘까요?
말씀해주세요.
중곡복지관 안 돼요?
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
즐겁게 살아라고 하겠습니다.
즐겁게 살아.
네, 때때로 현실이 많은 것들 때문에 그런 즐겁게 사는 부분들을 놓칠 때가 있는데 그냥 그 주어진 환경에서 내가 즐거운 것들을 잘 찾고 그렇게 살면 즐거워지는 것 같아요.
그럼 오늘의 얘기는 여기까지 나눠보는 걸로 하고, 다음에 또 저희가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은 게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저희 그러면 또 다음 주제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.
안녕, 또 불러주세요.
안녕.